할렐루야, 사랑하는 갈릴리 성도 여러분, 참 반갑습니다. 저는 별이 쏟아지는 갈릴리교회 김진 목사입니다. 갑작스럽게 다가온 강추위보다도 코로나19의 확산으로 인한 추위가 어느 때보다도 더 큰 때지요. 위기감에 마음도 얼어붙고 불안과 두려움 가운데 우린 지금 떨며 지내고 있습니다. 이 어려운 때에 여러분들 부디 잘 이겨내시고 또 건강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잘 쓰는 인사 있지 않습니까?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그리고 결국 주님 안에서 다 잘 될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 선한 뜻으로 인도하여 주신다고 하는 것이 우리의 소망 아니겠습니까? 이 어려운 때에 이 소망 안에서 견디고 이겨내시는 우리 모든 갈릴리 교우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선 지난 1과를 정리하고 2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난 1과에서 말씀이 중심되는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우리는 뒤죽박죽된 삶을 살고 있었지요. 하나님과 삶의 모든 영역이 경쟁하는 그런 삶 말입니다. 그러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들어와서 우리 중심에 놓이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뜻을 따라서 살아가게 됩니다. 삶의 모든 영역들이 하나님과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안에서 순종하고 또 복종하게 되는 그런 조화로운 삶을 살게 되는 거지요. 그것을 보여주신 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섬기는 종으로 오셔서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예배하며 순종하는 삶을 보여주셨고요. 또 사람을 사랑해서 그들을 섬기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지요. 다시 말씀드리면 섬기는 종으로 오신 그 주님의 본을 닮아 사는 것, 여러분 그것이 곧 말씀이 이끄는 삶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혼자 부름받은 사람들이 아니고요. 그런 삶을 함께 살라고 부름받아서 우리는 교회 공동체로 모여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교회 다닌다고 하는 사람들 가운데서 여전히 자기 중심에서 벗어나지 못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공동체가 흔들리고 또 회복하기 어려운 깊은 상처를 입기도 합니다. 이런 모습을 발견할 때마다, 볼 때마다 참 갈 길이 멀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부끄러워지기도 하고요. 또 마음이 좀 답답해지기도 해요.
올해가 지나고 또 새해가 다가올 텐데 교회 공동체들이 좀 더 그리스도 예수를 닮아가는 그런 성숙한 모습으로 성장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또 우리의 모든 인격에 그리스도 예수의 인격이 반영되는 그런 놀라운 그런 변화가 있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크로스웨이 1권 하나님의 구원계획 제2과 성경의 배경 파트 1을 살펴보겠습니다. 총 4장의 그림 중에서 오늘은 2장의 그림을 살펴볼 겁니다. 여러분 혹시 윌리를 찾아서라고 하는 책을 아십니까? 아마 한 번쯤은 본 적이 있을 것 같아요. 어린 아이들의 집중력을 키워주기 위해서 만든 책이라고 하는데요. 그림에 나와 있는 저 사람을 많은 사람 가운데서 찾아내는 그런 놀이책입니다. 그림에서 보신 것처럼 수많은 사람들이 있지요. 그 가운데 돋보기로 확대해 보면 가운데 한 사람이 보입니다. 저 사람을 찾는 거거든요. 자, 이처럼 난이도가 높아질수록 사람들의 수도 더 많아집니다. 그만큼 찾기가 더 어렵겠지요. 하지만 어려울수록 찾고자 하는 흥미라든가 열의도 더 높아져서 몰입도가 상당합니다. 많은 어린아이들이 저 많은 사람 가운데서 윌리라고 하는 사람을 찾기 위해서 애를 썼지요. 자, 이처럼 사람들은 뭔가 흥미를 느끼고 또 찾기를 참 좋아하지요. 보물을 찾아서 땅속이나 바닷속을 헤매기도 합니다. 사랑을 찾거나 또 친구를 찾기 위해서 애를 쓰기도 하지요. 혹은 인생의 의미나 목적을 찾고 싶어하고 잃어버린 나를 찾겠다면서 여행을 떠나기도 해요. 심지어 사람들은 신과 또 영생을 찾아서 떠나는 모험에 관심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이런 인간에게 하늘 위에 펼쳐진 우주는 끊임없는 호기심의 대상이었어요. 과연 저기에 뭐가 있을까? 어떤 사람들은 그 하늘 위에 있는 우주를 살펴본다고 하면 혹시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 하나님께서 계신다는 천국이 저 우주 어디쯤에 있을까? 사람들은 우주에 대한 호기심을 멈추지 않았지요. 그래서 만들어낸 것이 우주를 관찰하는 망원경이지요. 이 최첨단 망원경 밑에 보시면 우주를 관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가 발견한 것이 뭘까요? 그가 알게 된 것이 무엇입니까? 눈을 보시면 경이로움에 놀라고 있어요. 우주가 얼마나 넓은지, 얼마나 수많은 별들이 그 가운데 있는지, 더불어서 얼마나 조화롭게 움직이고 있는지 발견하게 된 거지요. 그런데도 여러분들 여전히 의문표는 남아 있습니다. 물음표 남아 있어요. 알면 알수록 더 놀라게 되고 더 모르는 것이 많아지는 거지요.
사람들의 기술이 더 발전하면서 더 정교한 장비들을 만들어냈지요. 큰 접시 모양의 전파 망원경을 지상에 세워두고 우주를 관찰하기도 했습니다. 또 우주 공간에다가 망원경을 띄워놓아서 우주를 바라보기도 했지요. 이렇게 많은 관찰을 통해서 얻은 정보를 가지고 사람들은 연구해서 가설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그 가설을 검증해서 이론이나 법칙으로 발전시키지요. 우리는 이러한 노력을 통해서 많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실로 지식의 폭발 시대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자, 지금은 그래서 과학시대라고 부릅니다. 과학이 만능인 시대가 되고 있지요. 그 덕분에 우리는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돈다는 것을 의심하지 않고 받아들입니다. 그뿐 아니라 태양계에 속한 여러 움직이는 별들이 있다고 하는 것도 알게 되고, 또 그것들이 참으로 정교한 질서를 따라서 움직이고 있다는 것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또한 태양이 뜨거운 불덩이와 같아서 나중에 되면 식을 수 있다고 하는 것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지요. 그러나 이렇게 우주를 향한 관심과 또 연구를 통해서 우주의 비밀들을 하나씩 하나씩 알아가고는 있지만 이것으로 우리의 호기심이 다 채워지지는 않습니다. 여전히 우리는 뭔가 물음표를 안고 살지요. 관찰하고 답을 발견하면 발견할수록 뭔가 우리 안에서 의문이 더 생겨요. 무엇이 있을까가 문제가 아니고요. 어떻게 생겨났을까가 문제가 아니라 왜 생겨났을까, 무엇을 위해 있을까, 이것을 우리가 묻게 되는 거지요. 과학은 사실 이러한 질문에 답을 줄 수는 없습니다. 눈에 보이는 현상들을 관찰할 수는 있어도 그것이 왜 무슨 목적을 위해서 거기에 있는지에 대해서는 알려주질 못하지요. 우주가 시작된 이후를 관찰할 수 있지만 그러나 우주의 시작 이유와 목적에 대해서는 아무 말 할 수 없는 것이 바로 과학입니다. 기원에 관한 궁금증이 크지만 그러나 밝혀내기는 어려운 것이지요. 사실 자연과학의 발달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창조 세계의 질서와 그 지혜를 탐구하는 마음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과학은 처음부터 하나님과 관계없는 학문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를 발견하기 위해서 연구가 시작됐던 거지요. 자, 그런데 그렇게 과학이 아무리 세상을 연구해 봐도 발견할 수 없던 것이 뭡니까? 하나님의 존재를 발견할 수가 없었어요.
아무리 우주를 봐도 말입니다. 그 어느 곳에 천국이 있다던가 아니면 하나님이 계신다고 하는 증거를 그들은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 다른 말씀으로 드리자고 하면 쉽게 포착되지 않는 하나님. 하지만 성경은 말하지요. 하나님께서 계신다는 증거가 도처에 있다. 다만 우리의 눈이 어두워서 보려고 하지 않을 뿐이라고 말입니다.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로마서 1장 19절부터 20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알 수 있게 하셨으므로 사람들 속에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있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세상이 창조된 이래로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성품인 그분의 영원한 능력과 신성은 그가 만드신 만물을 보고서 분명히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은 핑계를 댈 수 없습니다. 아멘. 오늘 바울이 말합니다. 창조주의 흔적은 널려있다 그래요. 도처에 넘치지요. 만물 가운데 충만한 하나님이 아니십니까? 자, 그런데 사람들이 인정하지 않아요. 만물을 지으셨고 만물 속에 계시고 만물을 다스리는 분이신데 사람들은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방법을 쓰는 거예요. 신을 찾으려고 하는 다른 노력들이 있지요. 바로 수많은 종교와 영성의 존재들입니다. 그림에서 보듯이 세상에는 이것보다 더 많은 종교들이 있을 거예요. 인간 안에 있는 이 종교심은 절대자를 찾고 싶은 마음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혹은 영생에 대한 갈망에서 비롯된 것이지요. 자, 그런데 인간이 만든 모든 종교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찾지 못해요. 이 모든 종교와 종교적인 열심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는 하나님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끊임없이 종교를 바꿔가면서 신을 찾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을 찾기를 포기하고 신이 없다고 믿으면서 종교를 그냥 쓰레기통에 넣어버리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이 있건 없건 상관없다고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이 이 세상과 관련 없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께 관심 끄고 살면 그만이라고 사람들은 생각하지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로마서 1장 21절 25절. 로마서 1장 21절 25절 말씀 읽겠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면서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도 않았고 하나님께 감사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사람들은 헛된 것을 생각했으며 그들의 어리석은 마음은 어둠으로 가득 찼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으로 바꾸었습니다. 창조주 되신 하나님보다 지음받은 피조물들을 더 예배하고 섬겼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찬송을 받으실 분입니다. 아멘.
따라가야 할 증거를 보기만 할 뿐 증거가 가리키고 있는 것을 보지 않아요? 여러분, 그렇다고 하면 오늘 우리들의 신앙은 다른 종교의 신앙과 다를 게 별로 없겠지요. 우리는 만물이 가리키고 있는 증거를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볼 뿐 아니라 특별히 성경을 통해서 계시하신 구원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두 번째 그림 보겠습니다. 이 두 번째 그림을 보시면 무대와 객석을 볼 수 있습니다. 유럽에 가면 볼 수 있는 원형 극장 같은 곳이죠. 무대와 객석. 자, 무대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이고 또 시간과 공간 속에서 사건이 일어나는 곳입니다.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지요. 여러분, 이 지구가 하나님께서 활동하시는 활동 무대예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저 우주 어느 곳에 홀로 계신 분이 아니고요. 친히 사람들을 찾아오셔서 만나시는 분이십니다. 창조 세계를 통해서 자신을 우리에게 알리신 하나님뿐만 아니라 역사 속에 들어오셔서 구원 사건을 통해서 자신을 우리에게 계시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시지요. 심지어 이 세상을 하나님은 포기할 마음이 없기 때문에 끝날이 되면 새하늘과 새 땅을 가지고 이 땅을 새롭게 창조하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반면 객석에는 텅 비었어요. 사람이 없잖아요. 다 어디 간 겁니까? 무대 위에 올라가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객석에 앉아서 구경하는 사람들이 아니고요. 무대 가운데서 하나님과 함께 호흡하면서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는 사람들이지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목적에 순종하는 것, 그것이 바로 무대로 부름받은 저와 여러분의 몫입니다. 하나님의 활동 무대가 지구라고 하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지구에 살고 있잖아요. 그것은 곧 우리가 하나님께서 활동하시는 그 무대 가운데 함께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 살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대하고 바라볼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 하나님의 활동 무대인 지구를 좀 더 확대해 보면 특정 지역을 보여주지요. 바로 지구에서도 특별히 중동 지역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중동 지역에만 활동하신다는 뜻이 아니고요. 중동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펼쳐놓으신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자, 그림 보시면 왼쪽에는 시내산이 있습니다. 세모 모양의 시내산이고 그 위에 구름이 둘려 있고 번개가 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영광 가운데 임재하신 거예요.
그리고 그 시내산 가운데 문 모양이 있는데 이것은 문이 아니고요, 돌판입니다. 하나님과 맺은 언약의 상징이에요. 그리고 붉은색으로 점선으로 둘러싸여 있잖아요. 이것은 그 언약을 중심으로 모인 언약 공동체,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지요. 하나님께서 친히 찾아오셔서 애굽에서 백성들을 건져내셨습니다. 그리고 시내산에서 임재하셔서 만나 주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옛 언약을 중심으로 부름받은 공동체입니다. 또 오른쪽에 보시면 손을 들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바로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예수님 머리에 보면 둘러싼 동그라미가 더 있잖아요. 그것은 주님의 영광을 의미해요. 친히 말씀이신 하나님께서 사람 되어서 찾아오셨습니다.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놓으셨지요. 그래서 새 언약을 중심으로 우리가 부름 받았어요. 그것을 우리는 교회 공동체라고 부릅니다. 이 두 사건 모두 하나님께서 친히 그 백성을 찾아 내려오셔서 구원하신 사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택하신 백성들을 불러서 친히 언약을 맺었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지요. 가운데 있는 성경은 두 사건이 약속한 대로 이루어졌을 뿐만 아니라 시내산의 옛 언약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새 언약이 성경 안에 담겨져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지요. 이 두 사건은 이어지는 산맥의 큰 두 봉우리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구약의 출애굽 시내 사건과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 부활 사건은 연속성이 있는 사건이지요. 그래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사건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말씀 읽어볼까요? 출애굽기 12장 13절부터 14절 말씀인데요. 그러나 너희가 사는 집에 피가 발라져 있으면 그것이 표시가 될 것이니 피가 발라져 있는 것을 보면 나는 너희를 지나갈 것이다. 내가 이집트 땅을 칠 때에 너희에게는 어떤 재앙도 미치지 않을 것이다. 너희는 언제나 이날을 기억하며 이날을 나 여호와의 기념일로 지켜라. 너희는 대대로 이날을 기념하여 지켜야 한다. 아멘. 유월절을 제정하시면서 하신 말씀인데요. 이것은 출애굽의 시작이 되는 말씀이지요. 또한 누가복음 22장 17절 또 19절 20절 말씀 읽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잔을 받아서 감사 기도를 드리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잔을 받아 너희들끼리 나누어 마셔라. 그리고 예수님께서 빵을 들고 감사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내가 너에게 주는 내 몸이다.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여라. 이와 같이 빵을 드신 후에 잔을 가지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잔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다. 아멘.
마지막 만찬, 특별히 유월절 전날이었지 않습니까? 유월절 만찬을 나누시면서 주님께서 행하신 그런 성찬에 관한 말씀인데요. 이 둘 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구원의 놀라운 언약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지요. 그래서 기억하고 잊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기억하라고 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안에 언약을 담아 두셨어요. 시내산 언약 안에 모인 사람들은 제사장 민족으로 부름받은 사람들이잖아요. 마찬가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모인 자들은, 부름받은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제자요, 새 이스라엘이요, 또한 제사장 사명을 가졌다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억하는 것은 단지 언약만 기억하는 것이 아니고 그 언약과 함께 주어진 사명을 기억하는 거지요. 오늘 그 사명을 가지고 우리가 세상 가운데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펼쳐지는 이 무대 가운데 부름받아서 저와 여러분이 각각의 맡은 배역들이 있는 거지요. 그 배역들을 잘 감당하는 것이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함께 동참하는 길입니다. 마지막 그림은 그리스도인의 시간관에 대해서 좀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이런 말을 많이 쓰는데 과학은 영원을 말할 수가 없습니다. 과학은 우연한 빅뱅으로 우주가 탄생했다고 보잖아요. 그 빅뱅하는 순간에 시간과 공간이 생겨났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과학은 빅뱅 이후에 대해서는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이전에 대해서는 생각할 수 없지요. 왜? 관찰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러므로 이 과학은 시간이나 공간을 초월한 영원이라는 것을 말할 수가 없습니다. 과학의 연구 대상은 언제나 시간과 공간 안에서 관찰되는 현상이나 사건에 한정되어 있을 뿐이에요. 자, 그런데 이 과학적 연구에 따르면 시간과 공간의 끝이 있다고 그래요. 왜냐하면 별은 태어나서 죽잖아요. 별인 태양 역시 식을 때가 온다고 아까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별이 식으면, 태양이 식으면 이 지구에는 어떤 생명체도 살 수 없는 날이 와요. 역사는 그래서 그렇게 끝을 향해서 간다고 과학도 동의하지요. 역사는 돌고 도는 윤회가 아닙니다. 시간은 시작부터 끝을 향해서 달리고 있는 중이에요. 자, 그런데 이러한 주장은 사실 낯선 것이 아니고요. 성경도 이미 하고 있던 것들이거든요. 과학이 말하는 빅뱅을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고 말합니다. 우연에 의해서 우주가 탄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서 우주가 만들어진 거지요. 우주가 창조되었던 그 태초에 시간과 공간이 시작되었어요.
하나님은 그 시간과 공간 속으로 개입해 들어오셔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펼쳐 가시지요. 아브라함을 택하기도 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기도 하시고 또 더불어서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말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고 마침내 그 구원을 완성시키기 위해서 친히 새하늘과 새 땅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 오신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역사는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는 거지요. 하나님이 이 모든 역사에 친히 관여하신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역사와 삶 역시 하나님의 주권 아래 놓여 있다고 하는 것, 여러분 이것은 사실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우리에게 던져주는데요. 우리의 변덕이나 죄 때문에 하나님의 언약이 무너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시작하시고 하나님께서 마무리하신다고 성경은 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알파와 오메가, 시작과 끝, 처음과 나중이란 말을 하나님께 쓰잖아요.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장 8절 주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처음이며 또한 마지막이다. 나는 지금도 있고 전에도 있었으며 앞으로도 계속 있을 것이다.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전능자이다. 아멘. 또한 요한계시록 21장 6절 또 22장 13절 보겠습니다. 또 그분은 이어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다 이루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이며 처음과 마지막이다. 내가 목마른 자에게 영생수 샘물을 거저 주겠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이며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끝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스스로를 처음과 마지막이라고 알파와 오메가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뭐겠습니까? 이 땅의 모든 역사의 시작에 하나님이 계시고 이 땅의 마지막 역사 가운데 하나님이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여전히 주관하고 계시고 하나님의 선한 뜻대로 이루어가고 있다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안에 살고 있고요. 이 모든 것이 다 완성된 이후에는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영원한 삶을 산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희망차게 말씀해주고 있지요. 하나님은 세상을 사랑하셔요. 창조하신 곳을 다시 온전하게 하실 거예요. 이 망가진 세상을 다시 새하늘과 새 땅으로 새롭게 창조하실 날이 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면서 여전히 그리스도 예수의 몸으로 살아가고 있는 교회 공동체를 보호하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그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여전히 구원의 놀라운 일을 이루어 가실 거라고, 마지막 날까지 이루어 가실 거라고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지요. 여러분들, 하나님은 저 먼 어디 곳에 계셔서 혼자 계신 분이 아니고요. 오늘 구원의 무대가 되는 이곳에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여전히 하나님의 변함없는 구원의 뜻을 펼치고 계십니다. 세상이 어렵고 힘들다고 그래요. 하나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 이젠 잘 모르겠다는 사람들이 늘어가고 있지요. 세상이 이 모양인데 도대체 하나님 뭐하냐 이런 말도 사람들은 서슴없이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세상을 망가뜨리는 건 우리잖아요. 그 가운데서 오늘도 구원을 위해서 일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은 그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동참하라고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 안에서 부름받은 성도고 백성이고 자녀지요. 모쪼록 우리의 살아가는 이 지구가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삶이 하나님의 구원의 무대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또 그곳에 불러주신 하나님 뜻을 따라서 온전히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땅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또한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하나님의 그 귀한 구원 사역에 동참하게 하셔서 마지막 날이 오기까지 주와 함께 동행하면서 그 사명 감당케 하심을 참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부름받다는 사실조차 잊어버릴 만큼 우리는 험하고 어려운 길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다시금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시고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오늘 이곳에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위해서 구원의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그 무대 가운데 초대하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귀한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마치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길 바라고, 비록 비대면이지만 그러나 정성껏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이번 주간에 방송을 위한 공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잘 마무리되어서 이제 실시간으로 여러분과 함께 만나 뵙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